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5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복된 아침입니다. 반가운 비가 내렸습니다. 특별히 강릉 지역에 산불이 나서 많은 피해가 있었다고 하는데 다행히도 비가 내려서 불길을 잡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주불은 잡혔다고 하지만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하루속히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는 일을 우리도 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에게로 한 백부장이 나옵니다. 그는 자기 하인의 병을 고쳐주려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간구합니다. 여기서 백부장이란 군인 100명을 지휘하는 로마의 장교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서 고쳐주시겠다라고 하자 그는 예수님이 자기 집에 오시는 것이 감당이 안 된다라고 말하면서 그냥 말씀으로만 해주시도록 간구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백부장에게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자 그 말씀 한마디에 즉시 하인이 나았다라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아침 이 백부장을 통해 교훈을 얻게 됩니다. 몇 가지 점에서 훌륭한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우선 그는 자기 종을 각별히 사랑으로 돌볼 줄 아는 사람이었다라는 점입니다. 누가복음 병행 9절에 보면 백부장이 자기 종을 사랑하는 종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의 종은 그저 재산 목록에 불과했습니다. 게다가 병들어 죽어가는 종이란 주인에게 있어서는 쓸모없는 존재에 불과해서 그냥 죽게 내버려둬도 전혀 문제가 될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백부장은 당시 시대 상황으로 볼 때 이렇게 무시해도 되는 자를 위해서 굳이 수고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부탁한다는 것은 어쩌면 일생일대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기회인데 그 한 번 쓸 수 있는 카드를 자기를 위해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승진 문제라든지 이런 걸 위해서 쓰지 않고 이 종을 위해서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백부장의 훌륭한 점은 겸손함이 있습니다. 그는 민족적인 우월성이나 위신, 자기의 위치를 따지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자기 집에 오시는 것은 자기가 감당하지 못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무가치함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점검해 봐야 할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이렇게 매력적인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누구나 보더라도 칭찬할 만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가까이 하고 싶은 사람, 곁에 두고 싶은 사람, 인간미가 넘치는 사람. 우리 빛소금 성도가 있는 자리에서 모두 다 이런 칭찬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어떤 모임에 가서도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고 예수님이 증거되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뒤에 이제 26절에 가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며 책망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오늘 이 이방인 백부장에게는 이만한 믿음을 이스라엘에서 본 적이 없다라고 칭찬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백부장의 믿음을 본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본받아야 될 그 믿음은 과연 무엇일까요? 백부장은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든 그대로 되게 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본문에서 가장 놀라운 부분인데, 자기도 로마 황제 아래에 있는 사람이고 자기 밑에도 부하가 있는 사람으로서 자기 명령 한마디면 절대 복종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이 권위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최고의 권위가 있다는 것을 이 백부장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중요한 부분이 나오죠. 믿음이란 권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아무거나 그냥 되는 대로 믿는 게 아닙니다. 믿음에는 분명한 대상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나의 모든 것을 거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 권위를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또한 이 사건을 통해서 나에게도 이만한 믿음이 있는지 살펴보게 됩니다. 이만한 믿음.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조금도 의심 없는 이 절대 믿음이 바로 이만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절대성을 인정하면서 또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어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붙들고 있는 약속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힘들고 또 이해할 수 없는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믿는 것입니까? 그 앞에 나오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내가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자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했으니까요. 하나님이 나에게 침묵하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을 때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그 말씀을 우리가 믿는다면 어떻게 믿어야 됩니까? 내가 확신하노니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 우리도 어떻게 됩니까? 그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도록 힘써야 합니다. 오늘 주님이 칭찬하신 믿음이 무엇입니까? 주님은 우리의 인간성, 어떤 업적, 어떤 우리의 스펙 이런 것들에 놀라지 않으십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말씀 그대로 될 줄로 믿는 그 믿음에 놀라워하시고 또한 그의 믿음대로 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반드시 그대로 됩니다. 이 말씀의 권세를 인정하고 또 그 말씀의 능력을 믿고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시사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주님께서 다스리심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내 생각과 또 다른 일들이 일어날 때 우리는 너무나도 당황하고 놀라게 됩니다. 그러나 그 뒤에서 주관하시며 인도하시는 주님으로 인해 담대하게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말씀하신 주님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